여기가 제 모교입니다. 제, 제, 학, 제 건물이었어요.
아, 리얼로?
네, 네.
리얼로? 진짜로? 이천이 년 장면이에요. 청아 씨랑 같이 과거 이제 대학 선후배로 나오는데 그때 있었던 장면들을 회상하는 그런 장면을 위해서 스물한 살로 이렇게 어떻게 꾸며봤는데
스물한 살.
스무 살이잖아.
뭐 망했어. 노안이었고. 농구 잘하네요. 또 봐요. 성준과의 첫 만남을 이제 풋풋하게 학교에서 찍고 있는데 비가 오네요. 성준과 저의 관계를 말해주는 것 같은 약간 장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숫자는 시장 되고 시장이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저희 보고 장사하라는 건가요? 근데 전 지점 컨시어지 매니저를 일괄적으로 제공하세요.
Yo, yes, yes.
어, 씨.
이거 뭐예요?
메이킹.
오, 메이킹에 담겼어. 한 번에 쫙 한 거. 어, 우리 드라마는 착한 드라마입니다. 많이 봐주세요.
착한?
<laughs> 거짓말 해야지.
착한 사람이 착하다 그래야 착한.
정- 근데 정선이도 아작했다. 정선이까지는 아니야.
에휴, 그래서 차장을 달았어야 했는데.
앉는 건 바라지도 않는다.
이게
과장까지는 못하시니까. 과장. 아, 과장?
아,
까비. 까비, 까비.
권력의 맛을 한번
얄미워라.
권력의 맛이 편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약간 작당 모의를 했으니까.
정수장이랑 옆에
몸이 불편한가 보다 마음이 불편하나.
자료만 하나씩 들고 있을게요.
매니저님들의 의견을 반영해 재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지나가는 게 막
뭐라.
지나가는 참으려고 그랬는데 왜 입이 입
대포 막 이렇게.
언니 얼굴 빨개졌어요. 누가 보면 내가 너한테 못 시킬 일 시키는 줄 알겠어.
아니, 아,
아, 누나 근데 이 상황, 아, 이 상황은 좀.
나 회사에서 할 일 시키는 건데.